성형외과에서 수면 마취 한다고 하는 게 술 많이 마시면 사람들이 졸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수면 마취가 되는 거예요. 어, 이거 머리 나빠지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것 중에서 뇌세포를 망가뜨린다는 하는 게 훨씬 많아요.
그쵸.
술, 담배.
네, 술.
근데 그거를 하는 사람이 마취를 걱정한다? 그 성분이 뭐냐? 몰핀이거든요. 유명인들도 막 잡혀가거나 이런 것 때문에 무슨 배우가 뭐 이거 했네 저거 했네 뭐 한 것 때문에 막 케타민 이런 것들 흔하게 지금도 사용하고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
짜잔.
짜잔! 오늘은요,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소개는 직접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마취통증의학과 안상범입니다.
네, 어느 병원에 계시죠?
지금 평촌 서울 나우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아, 네. 저 진짜 수면제 너무 궁금해가지고 선생님 모신 거거든요.
아, 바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훅. 예.
네, 훅 들어가야죠.
예.
본론으로.
예.
저 서론 긴 거 딱 싫어합니다.
아, 네네네네.
보통은 이제 성형외과 가면 마취 시키잖아요.
네. 네.
눈 성형할 때도, 코도, 가슴도 수술이 그 강도가 심해질수록 전신 마취를 하거나 뭐 이렇게 될 텐데, 성형외과에서 사용되는 수면 마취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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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성형외과에서 수면 마취 한다고 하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소위 말해서 건강검진할 때 하는 그런 수면하고 전혀 다를 게 없어요, 사실은.
네. 아, 똑같아요?
네.
아, 그러니까 우리 위 내시경, 대장 내시경.
위내시경 하거나 퇴식내시경 하거나 아니면 우리가 저희 병원에서도 가끔 하는데 엠알아이 찍을 때 걱정되셔갖고 이렇게 좁은 공간에 들어가 있으면 조금 무섭잖아요.
음. 아, 약간 공황장애 마냥.
네, 그렇죠.
근데 뭐 프로포폴 이런 마취도 그렇고 뭐 그런 게 있다고 하는데.
예, 예. 그러니까 종류를 따지자 그러면 이제 수면 마취의 약 종류부터 이제 몇 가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먹는 약이 있을 수 있고, 대표적으로 이제 술?
아, <laughs> 네.
네, 술을 많이 마시면 사람들이 졸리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수면 마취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 가스 이런 경우에 우리가 막 영화에서 보면은 갑자기 뭐 해서
막 우리 인질로 이렇게 끌고 데리고 갈 때 이런 것도 가스 마취잖아요.
네, 가스 마취로 이제 해서 하는 건데 사실은 그거 한번 몇 초 이렇게 했다고 잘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의식도 잃고 몸도 축 늘어지게 하는 거, 그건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음.
어쨌든 그런 것 중에 우리가 흔히들 많이 듣는 게 웃음가스, 아산화질소, 그리고 그 소아치과 가보면 이렇게 이상하게 막 코에 하는 거 있어요.
아, 네. 음.
그것도 이제 그런 웃음가스를 이용해서 살짝 진정을 시켜주는 거거든요. 약을 먹여서 하는 경우들도 있지만 그렇게 가스를 해서 하는 경우들도 있고, 주사제.
사실 제 막내 아들이 어, 한번 이 자동문에 손가락이 낀 적이 있어요.
네. 아, 애들 많이 그러죠.
예, 그래가지고 진짜 여, 여기가 골절이 됐는데 병원 가서 그 철심 받고 이제 수술을 했는데 머리 나빠질 것 같으니까 아들한테 전신 마취 하지 말라고, 예, 국소 마취 하자, 이제 이렇게 막 되게 설득을 해가지고.
네. 네네네. 음, 음, 음. 네네. 어, 머리가 나빠진다는 그런 속설도 이- 있는데 대개는 주사를 맞고 난 다음에 우리가 정신을 못 차리고 어질어질하고, 심지어 어르신들 분들은 전신마취 하고 난 다음에 섬망같이 약간의 치매 같은 그런 것들이 오기는 거를 볼 수 있으니까 어 이게 머리 나빠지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실제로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것 중에서 뇌세포를 망가뜨린다든지 하는 게 훨씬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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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술, 담배.
네, 술. 네, 전두엽 망가지죠.
근데 그거를 하는 사람이 마취를 걱정한다? 저는 그거는 그거보다도 훨씬 영향이 적기 때문에 짧게 해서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음. 음. 그럼 주사제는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단계별로.
네.
요것도 좀 설명해 주세요.
주사제를 이제 사용하는 게 어떤 거를 주로 사용하냐 이런 거를 딱 수술에 따라서 보고 진정 깊이 아니면 좀 통증도 덜 느끼게 되는지 아니면 위험성은 어느 정도 있는지 이런 걸 고려해 가면서 하거든요.
음. 음.
십팔 세기, 십구 세기에는 그런 거를 진정제라고 해서 먹여서 그 성분이 뭐냐 몰핀이거든요. 근데 그것도 지금 주사제로 쓰고 있는데 우리가 흔히 제일 거-, 많이 이제 듣는 것들, 유명인들도 막 잡혀가거나 이런 것 때문에, 네, 프로포폴.
프로포폴이요? 음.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일상적으로 내시경 할 때 많이 경험하는 미다졸람.
음.
그리고 유명 배우가 뭐 이거 했네 저거 했네 뭐 한 것 때문에 막 케타민 이런 것들 흔하게 지금도 사용하고 있거든요.
네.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훅 들어왔던 성형외과, 거기서 뭘 다 쓰느냐, 좀 전 마-, 말씀드렸던 세 개 다 써요.
음. 네. 저는 아, 그래요?
네.
눈 수술할 때 깨워야 된다면서요.
네, 눈 수술할 때 왜 깨우냐면
눈 떴다 감았다 해야 맞춰야지.
수술을 하는데 눈을 감은 상태에서 수술을 하게 되면 이분 짝짝이야 뭐 그것도 있을 수 있지만 눈을 떠보라고 하고 감으라고 해야 되는데 감았는데 덜 감겨.
음. 짝짝이야. 어, 안 감겨.
오, 완전 무섭잖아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을 본인이 해봐야 되는데, 그리고 그냥 수술하는 사람이 이렇게 해서 물론 해도 되지만 그 당겨지는 정도나 본인이 느꼈을 때 편안한 그거보다 더 당겨져서 쌍꺼풀을 만들면 위험하니까 그러면은 약제를 이제 조정을 하죠.
네. 음. 음.
대개는 약을 조금 덜 주고
아, 뭐 예를 들면 프로포폴인데 양을 덜 주거나 미다졸람이어도 덜 주거나 이런 건가요?
덜 줄 수도 있고, 네, 그럴 수도 있고요.
음.
아니면 미다졸람 같은 경우에는 아예 해독제가 있어요.
어.
그래서 깨웠다가 다시 또 약 주고 재우기도 하고, 네, 음.
아, 진짜. 그러면 이제 만약에 가슴 수술 이런 거를 한다면 또 약제가 똑같나요?
네. 가슴 수술할 경우에 수면 마취로 해서 하는 경우에는 얼마나 아프겠어요.
네, 아플 것 같아요. 뭐 차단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신경 차단도 같이 해서 해요.
음, 음,
그리고 국소 마취제도 같이 하고, 뭐 근육층 밑에 넣는다든지 아니면 지방층 밑에다가 넣는다든지 그런 방법에 따라서 박리하고 들어가는데 통증이 많이 느껴질 거 아니에요.
음.
그러면 그 경우에는 갑자기 더 깊게 마취를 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제가 봤을 땐 전신 마취하는 게 되게 안전하기는 해요.
아, 그래요?
예.
음,
왜냐면 수면 마취를 했을 경우에 충분한 약제가 들어가지 않았을 경우에는 움직이거나 그러면 수술하는 선생님들, 원장님들 입장에서 굉장히 이게 정교하게 하기가 쉽지 않으니까.
음. 음.
그리고 근육층 밑으로 하게 될 경우에는 전신마취를 하면 우리가 근이완제도 같이 주거든요.
네.
그러면 당길 때도 넣어서 할 때도 너무 편하겠죠.
아, 그렇겠네요.
네, 네.
음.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 그 마취가 잘 안 되는 분들이 있다면서요?
네. 어, 생각보다 많아요.
아니, 제가 듣기로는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
네.
근데 하지 말아야 될 약을 하신 분들이 마취가 잘 안 된다는 얘기가 있던데.
네. 항정신성 의약품 같은 경우에 내성이라고 하죠. 마취제에 대해서 내성이 있을 만한 약들을 예를 들어서 어, 드시, 먹는 경우, 특히 술을 많이 <laughs> 먹는 경우에도 그런 경우들이 간혹 있어요.
드시는 경우. 음, 네, 그럼 마약을 해서 그렇다라는 편견은 없애야 되겠네요.
마약을 해서라기보다는 이런 주사제 같은 경우에도 프로포폴을 너무 많이 맞아보신 경우에는 이게 점점 점점 용량이 올라갈 수는 있어요.
음, 네. 음. 그러면 이제 수면 마취가 생각보다 안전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머리 나빠지는 것도 아니고 의사 선생님이 맞게끔 용량이나 조절을 할 텐데 이제 사고들이 일어나니까 항상 이제 걱정인 건데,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되는 것들을 하고 옆에서 잘 관찰을 하고 있으면 이런 마취라는 것들이 사고가 나는 거에 대해서는 진짜 드문 일이거든요.
어, 음, 어, 그럼 잘 지키고 봐주면 되는 거네요.
어. 응. 잘 지키고 봐주기만 하면은 별 문제가 안 되는데, 이게 위험성이라는 거가 만 명 중에 한 명, 십만 명 중에 한 명, 뭐 이렇게 있어도 이제 무섭기는 마찬가지예요.
음,
내가 그게 설마 아니더라도 가끔 이런 약제에 대해서 알러지 반응이나 이런 것들이 있는 분들이 가끔 있어요.
네. 음, 아, 네.
그래서 프로포폴 같은 경우에는 그게 하얀색이라서 무유주사라고 얘기를 하는데, 만들어질 때 그 안에 대두 성분이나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그 단백질에 대해서 부작용이 있으신 분들 이건 절대 맞으면 안 돼요.
아, 그럼 맞기 전에 뭐 이렇게 쓰는 거 있, 있지 않아요?
어, 있죠?
음,
저희가 이제 설명하고 수면 마취나 전신 마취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그걸 이제 저희 병원에서도 영상을 만들어 갖고 그걸 보여드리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음. 네. 저 마지막 질문. 제가 출산을 세 번 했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저는 무통 주사를 안 맞았어요.
네.
근데 옆에서는 무통 주사를 맞더라고요. 그 무통 주사에 들어가는 게 예전에는 왜 좀비 되는 그 <laughs> 네, 펜타닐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 펜타닐. 예, 예, 예.
근데 지금도 아직 펜타닐인가요? 아니, 바뀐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게 이제 무통주사라고 하는 거를 산부인과적으로 그때 이제 한해서 혈관에다 놓는 게 아니고 척추에다가 놓는 거예요.
네.
쉽게 말해서.
음, 네.
척추 쪽에다 이제 거치를 해놓는, 등에다가 이제 하는 거거든요.
네. 아이한테 영향 안 주는 거죠.
아이한테 영향을 최대한 덜 주기 위해서.
줄이기. 예.
예, 왜냐하면 혈관에다가 주면은 바로 아이한테 가갖고 이제 소위 말해서 애도 마취가 되는, 애도 진통제를 맞는 상황이 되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척추 마취를 하거나 경막의 마취 같은 거를 쓸 때 약제를 어떻게 쓰느냐, 농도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통증만 좀 가라앉혀 드릴 수 있고, 심지어는 그걸 마취를 한 걸로 제왕절개 수술할 수 있어요.
음.
요 아래쪽에 느낌이 없으니까 통증을 못 느끼니까 제왕절개 수술 거기 위치는 배꼽보다 아래거든요.
어. 네. 네.
그래서 충분히 그걸 할 수가 있어요.
어. 아무튼 얘도 안전하다 이거죠?
그럼요, 안전하죠.
지금은 펜타닐 안 쓰는 거죠?
예. 펜타닐을 어떻게 언제 쓰느냐, 수술하고 난 다음에 되게 자가무통 기계라고 해서 그 자기가 많이 아프다 그러면 누르는 그 기계들이 있거든요.
네. 네네.
거기에 펜타닐이나 아니면 다른 마약성 진통제들을 많이 섞어요. 다만 그런 게 들어갔을 경우에는 엄마한테 말씀을 드리죠. 모유 수유는 되도록이면 조금 이따가 하십시오 라고. 그런 것들은 이제 설명을 좀 드리긴 하죠.
아. 네, 오늘 수면 마취, 뭐 마취 관련된 먹는 약, 가스, 주사제, 또 아이 키우는 입장에서 뭐 아이들에게 주는 수면 마취도 안전한지 네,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네. 아, 더 할 얘기 너무 많은데, 할 얘기 너무 많아요.
할 얘기 너무 많죠? 뭐 궁금하신 거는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다음에 또 한번 모셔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네.
원장님 오늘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